네, 오늘도 우리 옆구리 라인을 탄탄하게 날씬한 허리 라인 잡도록 하겠습니다. 베개 들고 go! Go! 다이어트 베개를 골반 아래에다 내려놓으실게요. 그런데 골반보다 너무 위로 올라가시면 어렵고요. 골반 약간 아래쪽에 고관절 있는 정도에 놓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팔을 받치는데 90도 정도, 이렇게 팔이 넓지 않게 90도 정도로 해서 직각으로 해서 딱 받쳐주시고, 그러면 베개와 팔이 안정이 들었으면 이제 그 상태에서 몸을 쫙 일직선으로 펴주세요. 배에다 힘을 줘야지 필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다리 한번 살짝 들어볼게요. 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중심 잡는 것도 쉽지가 않고 생각보다 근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아우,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 몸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를 배 힘으로 잡고 옆구리 힘으로 들고 있는 거예요. 팔 한번 들어볼게요. 시선은 손끝 넘어서 멀리 보내시고, 와, 지금 굉장히 힘 많이 들어가죠? 네, 막 호흡 소리도 막 커지고 그럴 거예요. 배 힘, 옆구리 힘 두고 숫자를